안녕하세요, 멜탕입니다. 자, 오늘은 재미있는 조합을 하나 설명하면서 이상 파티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젠존제에서는 기본적으로 강공, 격파, 지원 파티를 많이들 쓰고 계시잖아요. 대표적으로 얼음 파티인 엘렌, 리카온, 소우카쿠가 있죠. 근데 꼭 격파가 과연 필수 조합일까? 격파가 조합에서 과연 필수로 들어가야 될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이상 파티를 만들어보자. 그래서 그걸 혼돈딜을 만들 수 있게 해보는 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레이스, 리나, 파이퍼를 써서 이상 파티를 한번 꾸려봤는데요. 그레이스는 대표적인 전기 속성의 이상 캐릭터고 파이퍼는 물리 속성의 이상 캐릭터입니다. 리나를 쓰는 이유는 같은 속성이 있을 경우 추가 능력으로 감전 지속시간이 3초 증가하게 돼서 채용을 하게 됐고요. 혼돈딜이 먼저 속성 효과를 발생시킨 캐릭터 스펙과 지속시간이 얼마나 남았느냐에 따라 딜이 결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감전 효과를 먼저 입히고 다음 파이퍼로 물리 강공 효과를 입히는 게 이 조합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완벽히 육성이 된 건 아니지만 그레이스 같은 경우 픽두를 아주 집중적으로 당해서 그레이스를 강제로 키우게 됐습니다. 파이퍼를 디스크만 맞춰 장착해줬고요. 레벨만 신경 썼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과연 얼마나 혼돈딜이 나올지 한번 노토리우스 보스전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 왔다. 빨간불 조심.
내가 할게. 한쪽에 하나씩.
전
나이스 타이밍.
요. 안전벨트 맸지?
절호의 기회네요. 그래.
비켜 비켜.
완벽한 포물선이야. 이 꼬마 진짜 터져버릴 만큼 귀여운걸?
나도 가끔은 진지할 때가 있어. 아직 앉아서 다행이네. 기다려줘라. 야. 영 왔다. 응? 자, 화딱지나네. 다 비켜.
막을 수 없어.
응?
절묘한 타이밍이야.
오이. 자, 화딱지나네.
다 비켜! 이! 제가 조심해.
무전 조심해.
오락들 밟는다.
너로 테스트해봐야겠어. <laughs> 열이 있으면 빛을 낼 수 있지.
나도 가끔은 진지할 때가 있어. 자, 화딱지나네. 다 비켜! 가야 할 땐 무조건 고지. 아직 앉아서 다행이네. 그지? 아, 꽉 잡아! 자! 영 왔다.
완벽한 포물선이야.
오락들 밟는다.
네, 제가 아직 이 조합의 컨트롤이 미숙하지만 그레이스와 리나가 감전을 터트려주고 바이퍼는 강화 스킬로 휘린드를 해주면 금방 물리 이상을 풀로 축적시킬 수 있기 때문에 혼돈딜이 금방 나올 수 있었는데요. 이게 컨트롤만 더 된다면 혼돈을 두 번 터트릴 수도 있습니다. 한 번에. 그리고 그레이스의 스펙이 조금은 받쳐줘서 그런지 어마어마한 혼돈딜을 볼 수 있었습니다. 실험적인 조합이지만 서로 다른 속성의 이상 2명을 조합에 배치해서 한 자리만 시너지를 챙겨준다면 더 고점을 바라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앞으로 어떤 이상 캐릭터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상 조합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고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더 기대가 된다고 생각이 되네요. 네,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